안녕하세요, 덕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제가 메인으로 사용할 다이어리인데요. 지금 표꾸가 하나도 안 돼 있는 상태거든요. 이 pvc 커버를 만들어서 꾸며주려고 했는데 짜란! 이렇게 pvc 커버를 선물로 그냥 보내주셨거든요. 룸 오브 나리라는 브랜드를 운영을 하시는데 제 영상을 되게 자주 보셨대요. 이 pvc 커버를 제가 만드는 걸 보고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커버를 보내주셨거든요. 요거는 그냥 선물이라고 해주셔서 영상이나 뭐 노출 안 돼도 상관없다고 하셨는데 제가 너무 제품이 괜찮은 것 같아서 제품 협찬으로 그냥 올려버리겠습니다. 왜냐면은 또 선물 받았는데 이거를 보여드린다 라고 했을 때 조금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저는 협찬으로 어, 제품을 보여드리는데 사실은 이게 협찬이 아니라 선물을 그냥 받은 거예요. 어쨌든 한번 쭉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받았고요. 요거는 보자기 커버라는 제품이래요. 아실지도 모르겠지만 이 제품 pvc 커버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pvc 커버를 찾다가 찾다가 만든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호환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도 이걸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제가 갖고 있는 호보니치 오 년 다이어리거든요. 이것도 호환이 된다고 합니다. 미도리 하루 두 페이지 쓰시는 분들 pvc 커버 엄청 찾고 계셨을 수도 있는데 요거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커버를 어, 끝까지 넣어주시면은 됩니다. 너무 이쁜데? 딱 맞아요. 와, 너무 좋다! 얘를 요렇게 이렇게 감싸서 이걸로 요렇게 해주면 되는 이런 pvc 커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키링도 달 수가 있더라고요. 표꾸하기 너무 괜찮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꾸며줄 거고, 그리고 요것도 보내주셨어요. 이제 곧 판매를 하신다고 하시거든요. 이거는 미니 이형지 노트, 이거는 슬림 가이드닝 이형지북이라고 합니다. 요런 마테 감기 있잖아요. 요런 거를 이렇게 넣어서 갖고 다니면은 너무 좋다고 합니다. 어, 요거 하나 이렇게 가지고 가면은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개 들고 다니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그래서 여기 메인 다이어리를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다이어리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 다이어리 영상 올렸었거든요. 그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세팅을 해볼 건데 내년에는 메인 다이어리를 약간 캐릭터 위주보다는 조금 기록 위주로 기록을 해주고 싶어가지고 심플하면서 이쁘게 제 스타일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표꾸할 때 자주 사용하는 이 스냅스 사진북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저번에 이게 너무 예뻤거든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도 예쁠 것 같거든요. 오, 벌써부터 너무 예쁘죠? 요거를 붙여주겠습니다. 마스킹 테이프.
마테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언제 또 제가 메인 사진을 바꾸고 싶을지 몰라서 이렇게 마테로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저의 내년 다이어리 목표는 여러 가지로 기록을 하는 거예요. 다꾸도 할 거고, bullet journal도 할 거고, 스크랩도 할 거고, 이렇게 메인으로 감성 다꾸도 할 예정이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보실 수 있게 하고 싶어요. 여기 이렇게 뒤에다가 그래서 영상 컨텐츠가 좀 많아지게 해줄 예정이고, 어, 그렇게 하면은 스티커 지금 안 쓰는 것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얘는 어, 빼기가 너무 귀찮은데 벌려서 재질이 엄청 탄탄하고 진짜 좋아요. 유튜브 옛날부터 되게 많이 봤었는데 이렇게 또 좋은 인연이 되는 것 같아요. 기록을 하니까 이런 식으로 펼쳤을 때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너무 예쁘죠? 근데 약간 이런 느낌이 좋더라고요. 보내주신 타이포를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너무 예쁜데? 이거는 단추예요. 제가 이런 단추를 너무 좋아해요, 요즘. 단추가 너무 예쁜데? 이번에 이것도 샀어요. 테무에서. 이거는 네일 붙이는 테이프인데 이게 글루건보다 더 잘 붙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좀 양면으로 있었으면 좋겠어서 얘를 이렇게 안 맞지만 이런 식으로 붙여주고 이렇게 카드 느낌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앞에 뒤에 똑같죠? 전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괜찮거든요, 지금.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할까요? 제가 지금 알레르기가 올라와가지고 지금 또 개고생 중입니다. 아프지 마세요. 진짜 너무 알레르기가 오래가네요. 지금 온몸에 다 퍼져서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이런지 진짜 병원에서도 알 수가 없대요. 큰 병원에 이제 진짜 조만간 가야 될 것 같아요. 오, 예쁘다 이거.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떨어지거든요. 꾹 누르면 오, 딱 붙었어. 이게 글루건보다 더 안 귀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서 떼서 이렇게. 음, 괜찮은데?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면 너무 이쁘죠? 이렇게 아주 딱 붙었습니다. 키링은 구독자님이 이거 직접 만드신 키링 있거든요. 이게 너무너무 귀여워서 요거를 달아주겠습니다. 제가 오일페 나갔었는데 대전에서 오셔가지고 이거를 주고 가셨는데 이게 너무 감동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꼭 메인 다이어리에 달아줘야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거 진짜 아끼고 있었어요. 이렇게 덕희라고 되어 있거든요. 저 이런 선물 처음 받아보고 진짜 감동이에요. 근데 이게 안 된다, 얘는. 얘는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달아줄 겁니다. 근데 이게 포켓이 많아가지고 뭔가 더 꾸밀려면 꾸밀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이 느낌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쵸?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게 어떻게 어딜 봐서 히비노인지 알 수가 없는 다이어리가 됐어요. 그래서 이거 부풀었을 때도 잘 잡아줄 것 같아요. 이게 심지어 여유가 좀 있거든요. 제가 다이어리를 매번 이런 식으로 <laughs> 쓰다 보니까 이런 pvc 있으면은 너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세팅해볼게요. 얘는 이형지북이잖아요. 카꾸할 때 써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제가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게 들어갈지는 모르겠는데 된다. 미친. 와, 이거 진짜 쩐다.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될 것 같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와, 그냥 딱 이거 하나만 들고 가도 될 정도로 너무 괜찮은데요? pvc 커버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용량도 많이 들어가서 진짜 짱 예쁜 것 같아요. 약간 이거는 좀 귀엽게 꾸며보겠습니다. 고전 햄토리? 아니면 또 귀여운 게 많거든요? 아, 아니면 이 햄스터도 괜찮은데? 햄스터 넣어줄까? 헉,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넣으면? 아, 뭔가 부족해. 뭔가 쨍한 느낌이 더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제가 이거를 쓰고 싶긴 한데 너무 초딩 같긴 하거든요? <laughs> 아, 이것도 좀 귀여운데? 이런 인물도 귀여울 것 같긴 하다. 근데 약간 확대되어 있는 게 좀 귀여울 것 같아. 와, 이거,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건데? 완전? 아, 이거다. 완전 이거죠? 이렇게 갖고 다니면은 진짜 귀여울 것 같은데? 여기 안에다가는 키스컷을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는 마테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써도 된다고 하니까 마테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도 있어서 아, 그럼 이게 안 보이는구나. 아, 이거 귀엽다. 이렇게 써줘도 될 것 같은데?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짜 진짜 마음에 드는데? 이 키링이 너무 색이 잘 어울려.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저의 다이어리. 아, 이걸 진짜 어떻게 들고 다닐까 엄청 고민했는데 진짜 선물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단추가 귀여운 게 많아요. 이런 것도 있고. 어, 이거 귀엽다. 음.
이렇게 가도 귀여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붙여서 이렇게. 근데 이거 진짜 편하다. 단추 붙이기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어차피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툭 떼고 다시 하면 되니까. 글루건은 자국이 남잖아요. 아니면 녹을 수도 있거든요, 피브이씨가. 이런 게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단추 진짜 사세요, 여러분들. 테무에서 얼마 안 해요. 괜찮다. 음, 이런 거 주셨잖아요. 제가 또 이런 라벨 스티커 좋아하거든요. 이거 이렇게 붙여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문장 수집. 너무 귀엽다. 짜잔. 바로 고전 스티커입니다. 고전 스티커가 이런 데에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바뀌는 뭐 그런 거거든요. 이게 이름이 뭐였지? 무슨, 무슨 큐를 어쩌군데 이렇게 얘가 이렇게 춤을 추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붙여줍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할 때마다 얘는 이렇게 춤을 추고 있는 거겠죠? 이런 것도 하나 붙일까? 키티? 오랜만에. 이렇게. 물이거든요. 이렇게. 물이 안에 들어있어요. 음, 귀여워. 너무 많이 붙이는 거는 요즘 선호를 안 해가지고 예전에는 막 엄청 꽉꽉 붙였거든요. 근데 또 매일매일 바뀌는 것 같아요. 바뀐, 바뀐 대로 뭐 사는 거죠 뭐. 어, 이런 거 귀엽다. 웃어. 약간 비웃는 것 같긴 한데 귀엽네. 이런 고전 햄토리. 햄토리를 붙여줘야겠죠? 또 햄토리. 햄토리 좋아하기 때문에. 귀여워. 음, 진짜 잘 꾸몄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이 pvc 커버가 예뻐가지고 뭘 붙여도 예쁜 것 같아요. 이게 레이어드가 이런 식으로 되니까 뭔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짱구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짱구도 하나 붙일까? 이것도 고전 스티커인데 이런 재질이에요. 짱구도 말 더럽게 안 듣게 생겼어. 음, 짱 맘에 들어. 어때요, 여러분들? 진짜 예쁘죠? 아, 뒤에가 조금 허전해가지고 뒤에도 좀 꾸며줄게요. 뒤에는 엽서를 아예 깔아버릴까봐요. 이게 엽서 바인더인데 여기서 한번 귀여운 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엽서 있어요. 엄청 귀여운 거. 진짜 이뻐요. 저는 이 엽서가 제일 마음에 들긴 하는데 어울리는 건 이 느낌이 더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 진짜 아끼는 엽서인데 얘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뒤에 깔아주면 예쁠 것 같죠? 그래서 얘는 꽂아주고 꽂고 뒤에다가는 이렇게. 헉, 너무 귀여워. 앞, 뒤. 오, 완전 마음에 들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꾸를 해줬습니다. 너무 괜찮죠? 짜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꾸를 해봤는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의 메인 다이어리인데 좀 영상을 계속 미뤘었어요. 표지 만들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근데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꾸하고 빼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이걸 어떻게 히비노로 보겠냐고 너무 마음에 든다. 이런 식으로. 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기록도 열심히 하신다. 여기 나름 스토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메인 다이어리 꾸며봤고 그다음에 짜잔! 엄청 귀엽죠? 이거는 이형지 바인북 카꾸할 때나 여행 가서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앞면은 이렇게. 사진 찍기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진짜 많이 들어가요. 다이어리에다가 세팅을 해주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두꺼워서 그냥 링을 이렇게 달아줬거든요. 근데 약간 불안했어요. 마침 여기다 이렇게 꽂을 수가 있어가지고 아 진짜 너무 다행입니다.
Good job.
제가 쇼츠로 올렸었는데 원래 영상을 찍었다가 날렸거든요. 이런 식으로 리라쿠마 이형지북이에요. 스티커를 붙였다 뗐다 할 수 있어요. 얘는 좀 귀엽기도 하고 사진 찍을 때도 귀여울 것 같아서 구매했거든요. 그냥 궁금해서 구매했는데 사실 이런 게 정신없어가지고 스티커가 보일까 하다가 그래도 한 번쯤은 사보고 싶어서 구매했는데 저는 완전 대만족입니다. 얘도 진짜 오랜만에 보는 고전 캐릭터들이잖아요, 얘네가. 제가 이런 캐릭터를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여기다가 스티커 붙여가지고 해줘도 너무 귀여울 것 같습니다. 짜투리 스티커도 여기다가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다섯 권이 있는데 하나는 마스킹 테이프, 하나는 짜투리 스티커, 하나는 인물 스티커, 하나는 키스컷 뭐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닐 거고, 그리고 이것도 너무 귀엽네요. 쿠팡에서 구매했는데 제가 아끼는 엽서들이랑 이런 거 넣어서 표구도 해주고 그랬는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아직도 잘 쓰고 있는데 쪽으로 옮겨줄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저번에 이형지 영상을 하나 날려먹어가지고 슬펐는데 채우는 영상 보고 싶으시면은 댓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다시 열심히 이형지북에다가 스티커 옮기는 영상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제가 딱 정했어요. 키스컷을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 약간 타이포 스티커 같은 거. 그래서 이렇게 보고 간단하게 해줄 수 있는 거. 어, 추후에 판매하신다고 하시니까 한번 구경 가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도 지금 약간 꾸며도 될 것 같은 그런 재질이거든요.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표꾸를 계속하고 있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런 멀티 파우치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많이 들어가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이거는 진짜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마음에 든다. 재질도 너무 괜찮고 이 도공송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주고. 이거 너무 웃기다. 다이어리를 안 사도 돈은 없어집니다. 다이어리를 포기하지 마세요. 맞는 말씀입니다. 안 사도 여러분들 돈이 없어요. 그러면 다이어리를 사는 게 이득이다. <laughs> 작가님이 붙여주신 마트인데 이것도 이렇게 붙여볼게요. 요 정도만 해도 될 것 같고 키스컷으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 붙여야겠다. 이런 거 붙여줘도 귀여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붙여주면 표꾸도 끝이 났습니다. 이런 느낌은 엄청 좋아하진 않는데 얘를 붙인 이유가 얘랑 너무 잘 어울려서 붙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너무 귀여워. 내 다꾸 파우치 짱 귀엽다. 이렇게 다꾸 파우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요. 특히 히비노 쓰시는 분들이나 다이어리 좀 두꺼운 거 쓰시는 분들이 파우치 너무 추천드립니다. 펀 파우치 막 이런 거 진짜 많잖아요. 근데 저는 뭐니뭐니 해도 이렇게 디아이와이가 가능한 pvc 커버가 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게 메인 다이어리랑 이렇게 이형지북도 꾸며봤는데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긴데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도 빠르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 하뚜!